안녕하세요. 백상욱 목사입니다. 오늘은 3월 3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고 또 이 한 주간을 시작하며 3월 한 달을 시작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크신 하나님의 복되시는 은총이 종일토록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8장 26절부터 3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제 주일 매일성경 본문에 의하면 예수님께서 배를 띄워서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시는데 갈릴리 바다에 풍랑이 몰아치고 폭풍이 몰아쳐서 배가 전복될 만큼 큰 위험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바람과 파도를 잠잠하게 하시고 그들을 꾸짖어 잔잔하게 하신 후에 끝까지 건너가게 되지 않으셨습니까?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 큰 풍랑이 일어나는 바다를 건너가신 것입니다. 도대체 어디를 가기 위하여 위험을 무릅쓰고 폭풍우 몰아치는 바다를 건너가셨을까요? 오늘 그 건너간 지역에서 벌어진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26절 말씀인데요. 26절, 27절 말씀을 읽어보죠. 그들이 갈릴리 맞은편 거라사인의 땅에 이르러 예수께서 육지에 내리심에 그 도시 사람으로서 귀신 들린 자 하나가 예수를 만나니 그 사람은 오래 옷을 입지 아니하며 집에 거하지도 아니하고 무덤 사이에 거하는 자라. 예수님이 가신 동네는 바로 거라사 사람들이 살고 있는 이방 사람들의 땅이었습니다. 그들은 유대인이 아니었습니다. 이방인이었고요. 그 이방인들이 사는 동네 이방인 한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은 귀신 들려서 오랫동안 고생한 사람이었습니다. 귀신이 들려 있었기 때문에 옷을 입지 않고도 수치심을 모르고 살아갔던 사람입니다. 귀신이 들려 있어서 집에 살지 아니하고 이곳저곳 돌아다니면서 안식처 없이 살았던 사람입니다. 귀신이 들려서 무덤 사이에 죽은 자들 가운데 머물며 자신의 삶을 보냈던 사람입니다. 이처럼 귀신 들려서 수치심도 모르고 그리고 안식처도 없고 그리고 죽음 가운데 살았던 많은 고통을 받은 이 귀신 들린 사람, 이 사람에게 주님께서 가기 위하여 폭풍 몰아치는 바다를 건너서 유대인들은 가지 않는 이방인 동네에 가셨던 것이죠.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이것이 오늘 주께서 말씀하시고 있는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주님이 왜 무엇을 위하여 굳이 이 폭풍 몰아치는 바다를 건너 유대인들은 가지 않은 동네에 가신 것입니까? 이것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귀신 들려 오랫동안 고통하고 있는 이 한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한 사람을 살리기 위하여 주님은 의도적으로 찾아가신 것입니다.
찾아가셔서 귀신 들린 사람에게 가득히 쌓여있던 군대 귀신, 온갖 귀신이 다 들려있는 이 군대 귀신을 몰아내시고 이 사람을 건강하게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런데 여기에 또 놀라운 중요한 한 가지 일이 있는데요. 이 군대라는 귀신 들려있는 이 귀신들은 자신들을 지옥불에 던지지 말아달라고 요청하면서 자신들을 그 앞에 있었던 돼지떼에게 보내기를 요청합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이 한 사람을 살리기 위하여 이 군대라는 귀신들을 돼지떼에게 다 보냅니다. 그러자 귀신 들린 돼지떼들은 호숫가에 몰수히 달려가서 빠져 죽게 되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 주님께서 바라보시는 중요한 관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거라사 지방 사람들에게 돼지는 비싼 고기입니다. 단백질 공급원이었기 때문에. 그런데 그 돼지떼가 수백, 수십, 수백, 수천 마리에 가까웠을지 모릅니다. 이 많은 돼지떼들을 다 죽이면서도 주님께서는 한 사람의 영혼을 살리는 것을 선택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때로 주님께서는 우리를 향하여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사람, 세상에 온갖 귀신 들려 사는 사람, 돈에 사로잡혀 사는 사람, 육신의 정욕과 이생의 사랑과 안목의 욕심에 빠져서 사로잡혀 사는 사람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그렇게 사는 사람들에게 우리를 보내십니다. 우리가 그들에게 다가가서 그들을 죽음으로부터, 죄로부터, 사단의 저주로부터 건져내기를 원하시는 것이에요. 그것이 오늘 본문을 통해 보여주신 주님의 뜻입니다. 주님께서는 위험을 무릅쓰고 시간을 내어서 바다를 건너 한 영혼을 살리기 위해 가셨고, 그 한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많은 대가를 지불하셨던 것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하루 사는 동안에 여러분이여 한 사람의 영혼을 살리기 위하여 여러분이 앉아있는 곳에 머무르지 말고 그 사람을 기억하고 떠올려서 다가가십시오. 가까이 가십시오. 주님께서 바다를 건너 찾아가셨던 것처럼 여러분이 먼저 가셔야 합니다. 그리고 물질과 시간의 대가를 지불해서라도 한 영혼을 위해서 투자하십시오. 한 사람의 생명은 천하보다도 귀한 것입니다. 돈으로 살 수 없는 것이고 그 어떤 것을 부여해서라도 한 사람의 영혼과 생명은 바꿀 수 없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주께서 보여주신 핵심적인 가르침이죠. 생명을 살리기 위하여 온갖 대가를 지불하셨던 주님.
우리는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한 사람을 살리고 그의 마음에 안식과 평화를 주고 그 사람을 건져내기 위하여 우리도 그렇게 할 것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하루 사는 동안에 여러분 주변에 마음의 안식이 필요한 사람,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 사람을 찾아가셔서 대가를 들여서라도 그에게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증언하는 증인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먼 길을 가셔서 거라사 지방에 살고 있는 귀신 들려 고통당하는 사람을 건져주시고 그를 살리기 위하여 큰 대가를 지불하셨던 것처럼 주님, 나의 삶 속에서도 한 사람을 살리고 한 영혼을 살리는, 사람을 살리는 이 일이 그 어떤 것보다 가치 있고 또 귀중하다는 사실을 깊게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시간과 물질의 대가를 지불해서라도 한 사람을 살리는 일에 우리의 생애가 쓰임받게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